It's not a game, it's a rich thing.
안녕하세요. 축구용품 리뷰어 패커입니다. 오랜만에 올리는 축구화 사이즈 리뷰입니다. 제품은 X19.1 AG입니다. 앞전에 제가 X19.1 FG랑 TF는 신어봤는데 AG는 못 신어봐서 조금 궁금하게 했었는데, 마침 제가 신고 있는 프레데터가 제 족형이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서 겸사겸사 다시 X로 갈아타게 됐습니다. 축구화는 이번에 출시된 유니포리아 팩으로 해서 크레이지 11에서 16만 3천원을 주고 구입했습니다. 사이즈는 280 사이즈입니다. FG는 제가 275 사이즈를 약간 여유있게 신었었는데 TF와도 지금 275를 신고 있고, 근데 이번 AG는 275 사이즈가 꽉 찹니다. 왼발은 괜찮은데 오른발 엄지발가락이 너무 꽉 차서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원래 왼발 오른발 이 정도 차이가 나진 않았는데 아무튼 이번에는 조금 편하게 신고 싶어서 275 사이즈가 아닌 280을 선택했습니다. 착용감은 19.1 FG랑 거의 동일합니다. 이 스터드가 FG보다 조금 낮은 편이라서 FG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조금 더 안정감 있긴 하지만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축구화 사이즈가 커지면서 이 힐 컵 높이도 조금 높아져서 그런지 움직일 때마다 아킬레스건 부분에 이질감이 조금 있긴 한데, 뭐 이거는 그냥 신어봐서는 잘 모르겠고 실제로 경기를 뛰어봐야 어떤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말 신고 발 길이 27cm, 발볼 11cm 기준으로 280 사이즈를 신었을 때 앞코 길이 조금 여유 있습니다. 발볼은 압박감 없이 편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축구화를 꽉 차게 신는 분들은 평소에 신으시는 사이즈와 동일하게 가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편하게 신고 싶다면 기존 축구화 사이즈보다 플러스 5mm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X19.1 AG 사이즈 리뷰였습니다. 이번 주부터 해서 한 4주 정도 신어보고 X19.1 AG에 대한 시착 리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